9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15장을 마무리하는 오늘 본문은 부활에 관한 논증을 마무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더불어 성도들이 누리게 될 부활의 영광, 궁극적인 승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강조합니다. 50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니라. 즉 땅의 것으로는 하늘의 유업을 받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장차 썩어질 현재 육체를 입은 상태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마지막 날의 영광스러운 변화를 경험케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불러주신다는 것을 믿고 소망할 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어지는 51절에서 53절까지 말씀을 통해 성도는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영원한 삶을 위한 새로운 몸으로 변화된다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마지막 날에 이미 주 안에서 죽은 성도는 썩지 않는 몸으로 변화될 것이고 아직 살아있는 성도들도 살아있는 그대로 새롭게 변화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기쁜 마음으로 마지막 나팔 소리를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광스러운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구원하셨음을 믿음으로 자기 백성을 끝까지 변화시켜 하나님 나라 천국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은 완전히 변화되지 않은 혈과 육을 가진 상태로 있기 때문에 사망 권세가 여전히 위협적이고 때로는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절망과 낙심, 또 좌절을 경험하기도 하죠. 이 땅에서는 모두가 죽음의 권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늘 죽음을 두려워하며 삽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생명이 죽음을 물리치고 죽음의 권세가 꼼짝 못하게 될 것입니다. 54절 말씀에 보시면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라고 말합니다. 이때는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죽은 자가 산 자 모두 부활의 모습으로 변화되었을 때를 의미합니다. 혈과 육의 몸이 영원히 썩지 아니하고 결코 죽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생명을 연장한 정도가 아닙니다. 썩게 만드는 세력, 죽음을 가져오는 악한 권세를 물리쳤고 그 썩음과 죽음의 영향을 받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죽음과 사망의 권세가 멸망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세력, 사망의 권세가 성도에게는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 완벽한 승리를 맛보지 못하고 때론 원수의 공격과 사망 권세에 붙들려 고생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결국 사망 권세를 물리치시고 영원한 승리를 경험케 될 것입니다. 최종 승리를 바라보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구약에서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승리를 외치고 있습니다. 55절 말씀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마치 전쟁에서 이긴 자들의 환호성처럼 완전히 패한 적들을 향하여 호통을 치듯 외치고 있습니다.
사실 죄의 결과로 생겨난 사망은 사람들을 죽음의 두려움으로 몰아넣는 아주 무서운 존재입니다. 하지만 부활 소망을 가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러한 사망의 공격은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사망이라고 하는 위협이 나를 아무리 쏜다 할지라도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사망에 쏘는 것을 제거해버렸기 때문이죠. 사망의 근본 원인은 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56절에 사망에 쏘는 것은 죄라 말하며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고 표현합니다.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율법으로 죄인됨을 깨닫게 하고 그 사람을 정죄하여 죽음을 선고하는 역할을 하죠. 율법이 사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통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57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하셨으니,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으니 이 사실을 근거로 어떠한 유혹과 방해에도 흔들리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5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라. 아멘. 우린 연약하여서 언제든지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마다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거룩한 싸움을 싸워 나가다가도 금방 지쳐서 쓰러지기 일쑤이고 주의 일을 위해 열심히 섬기다가도 낙심될 때도 있지만 계속해서 견고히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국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은혜를 통해 우리는 최종적으로 반드시 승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반드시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나팔 소리와 함께 홀연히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신비롭고 경이로운 일이죠. 그 어느 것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변화입니다. 최종 승리를 확신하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부활 신앙을 견고히 붙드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죄와 사망 권세 아래 있던 우리를 해방시키셨고 죽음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영광을 간직한 성도는 이 땅에서 겪는 시련과 고난을 참을 수 있고 끝까지 인내할 수 있습니다.
비록 잠시 연약함으로 인하여 넘어질 때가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승리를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항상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부활의 소망과 영광스러운 승리를 분명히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영원한 삶을 위한 새로운 몸으로 변화된 줄 믿사오니 이 땅에서 끝까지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여전히 질병으로, 재난으로, 예기치 못한 사고로 많은 고난과 고통, 아픔이 찾아오겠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을 통해 모든 죽음의 두려움이 사라지고 죄와 사망의 문제가 해결되오니 부활의 소망을 붙들며 하나님께 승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을 따라서 부산과 민족과 한 주간의 승리를 위하여서 그리고 코로나19 신부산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